자, 오늘은 이캐시 보실 건데, 이캐시는 원래 초부터 이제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박스를 그려드리면서 이 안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할 거니까 못 먹으면 등신이다. 추세 하단까지 이런 식으로 내려왔을 때 지금 이럴 때 매수를 해서 추세 상단에서 그대로 팔면 된다. 실제로 무료 소통방에서 효자 종목이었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추세 하단 근처까지 내려왔으니까 지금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되나 궁금하실 겁니다. 전체적으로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해가지고 역헤드앤숄더 구간이 형성이 됐고, 추가 하락이 지금부터 나오게 된다면 어디까지 나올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고 들어가야 여러분들 수익 챙겨서 나올지 제가 오늘 차트 기술적 분석이랑 맥점 정확하게 다 짚어드릴 겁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딱 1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코인 관련해서 뭐 사소한 것들도 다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같이 적어서 어떤 질문이건 상관이 없습니다. 뭐 최대한 빠른 시간 내로 제가 모든 질문들 답변을 하나하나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질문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매일 오전 9시에서 10시 사이에 무료로 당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코인들까지 매일 아침마다 하나씩 추천을 드리고 있죠. 당일 매도 이게 철칙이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웬만해선 다 팔고 끝납니다. 그래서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이런 식으로 매일 아침마다 타점은 뭐 귀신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많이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캐시 차트 보실 건데 지금 추가 하락이 여기서 100% 나옵니다. 이캐시뿐만이 아니라 이게 웬만한 코인들 자리가 다 그래요. 9월달은 조정장 불가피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하얀색 선 보이시죠? 볼린저 밴드 하단인데 이거 만날 때까지 추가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고, 지금 중간에 이제 반등을 해준다 그래도 결국 여기 보이는 주황색 21선 요거 보이시죠? 요 21선 맞고 다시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처럼 마지막 눌림목 여기서 이제 형성을 해줄 거고, 이제 21선을 21선 이렇게 옆으로 눕겠죠. 21선 잠깐 돌파하고 이 위에서 지지 반등 포인트까지 확인이 돼야 여기가 이제 여러분들 매수하면 100% 수익 볼 수 있는 수익 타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목표가도 마찬가지로 1파, 2파, 마지막 3파 상승이 이렇게 마지막으로 나올 자리라서 이거 먹으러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타점 같은 경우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정확하게 공짜로 맥점 정확하게 다 짚어드리고 있어요. 9월달 하락장에서도 이런 자리들 귀신같이 찾아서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장 바닥은요, 정확히 제가 항상 강조드리고 있지만 9월 20일, 9월 20일입니다. 요때 나올 거예요. 왜 그러냐면 9월 20일 보시면요, FOMC 회의 결과 발표가 있습니다. 이날 하반기 마지막 금리 인상을 얼마나 하게 될지, 그리고 마지막 금리 인상을 9월 달에 할 거냐 혹은 11월 달에 할 거냐, 그게 모든 게 완벽하게 결정이 납니다. 사실상 이때부터 금리 인상에 대한 리스크 자체는 소멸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금리 동결에 대한 기대감까지 올라오면서 10월 달부터는 당연히 코인 시장, 주식시장 상승을 다 해주겠죠. 언제까지? 산타랠리가 올 때까지.
지금부터 9월 20일까지 정말 중요하다고 골든타임입니다. 그래서 물려 계신 분들도 9월달 어떻게 해야 될지 저한테 꼭 말씀을 해주셔서 정확한 대응 방법 요 구간에서 다 상담을 받아 가셔야 돼요. 타점은 제가 장중에 항상 귀신같이 잡아드리고 있고 매일 아침마다 이런 식으로 수익 볼 수 있는 단기 단타 코인들까지 맥점 정확하게 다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 매일 수익 챙겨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구독자 무료 소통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뭐 실시간으로 시황 분석, 종목 뉴스, 속보들 빠르게 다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 추가로 매일 이런 식으로 단기 단타 이제 진행 중이죠. 그래서 옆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매수하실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리면서 매도할 때도 당연히 여러분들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여유롭게 천천히 매도 사인 정확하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정보 공유, 종목 상담 싹 다 꼼꼼하게 봐드리고 있으니까 무료 소통방은 꼭 참여를 해주시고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체 비용 드는 건 전혀 없어요. 시장 대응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 그 누구보다 잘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항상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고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끔 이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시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